1951년 4월 24일 서울 근교 중공군의 나팔과 꽹과리 소리가 서서히 커져왔다. 곧 전투가 벌어졌고 부상자가 속출했다. 이 일본인은 전멸을 피하기 위해 자신과 함께 있던 병사 15명을 모두 후퇴시키고 혼자 진지에 남아 중공군을 향해 기관총을 난사했다. 총탄이 다 떨어지자 홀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착검을 하고 적진에 뛰어들어 도륙을 시작했다. 그러다 중공군 수류탄 파편에 맞아 기절했고 깨어났을 때 그는 중공군의 포로가 되어 있었고 28개월을 끌려다니다 1953년 휴전이 성사되자 석방되었다. 그런데 일본이 아닌 미국으로 돌아간 그는 미국으로부터 명예훈장을 수여받았다. 그리고 그의 군복에는 성조기가 달려있었다. 히로시 미야무라, 그는 일본계 미국인이었고 그처럼 한국전쟁에 참전한 일본계 미국인이 5,600여 명 있었다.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미국의 일본계 이민자 12만이 강제 수용소에 갇혔다. 이들은 미국에선 일본과 내통하는 스파이로 의심, 일본에서는 조국의 배신자로 낙인 찍혀 있었기 때문에 미국을 위해 싸우는 충성스러운 미국인임을 증명해야만 했다. 이들은 2차 대전에서도 독일군과 싸워 미 육군 역사상 가장 많은 무공 훈장을 받기도 했다. 히로시 미야무라는 2014년 한국으로부터도 태극 무공 훈장을 수여받았다.